안녕하세요. 주인공티비 김현주입니다. 관리사무소에서 근무하다 보면 CCTV 검색, 장비 정리, 공구 관리까지 작은 일이지만 반복되다면 정말 많은 시간이 소요되죠. 오늘은 라벨 프린터 하나로 CCTV, 전기실, 공구 관리까지 업무 효율을 높인 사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CCTV 검색입니다. 주차장 접촉사고나 주차장 파손 사고가 나면 가장 먼저 검색하는 게 씨씨티비죠. 그런데 주차장에 설치된 카메라가 많다 보니 원하는 장면을 찾을 때까지 일일이 클릭하느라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라벨 프린터로 카메라마다 고유 번호를 부여했습니다. 예를 들어 지하 일 층은 비 일 에프 일, 비 일 에프 이, 십삼 층은 십삼 에프 칠 이렇게 층별 순서별로 정리했습니다. 그리고 카메라 번호와 위치, 방향을 엑셀로 작성해 두니 사고 위치만 파악하면 곧바로 해당 카메라로 이동할 수 있었습니다. 검색 시간이 평균 이십에서 삼십 분에서 오 분 이내로 줄었죠. 라벨 프린터는 안전관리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전기실 브이십이 판넬에는 순간 전, 정전 등 비상 상황에서는 누구나 신속하게 조작해야 하는 버튼들이 있습니다. 비상 상황을 대비해서 일 번 부저 버튼을 누른다. 이 번 리셋을 한두 번 누른다. 삼 번 V를 눌러 삼상 전압을 확인한다 등 작업 순서에 맞춰 라벨을 출력해 판넬에 부착했습니다. 덕분에 전기실에 처음 들어온 직원도 라벨만 보면 즉시 순서대로 이렇게 조작할 수 있고 위급 상황에서도 혼란을 줄일 수 있습니다. 라벨 프린터는 공구 관리에도 효과적이었습니다. 관리사무소에서는 드릴, 전선 테스터기, 후레쉬, 렌치 등 각종 공구와 비품을 자주 사용하는데 분실되거나 제자리에 돌아오지 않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라벨을 붙여 전동 드릴 일 번, 전동 드릴 이 번, 전선 테스트기처럼 번호와 이름을 표시하고 보관 위치까지 함께 적어두었습니다. 또한 공용 열쇠 정리에 큰 효과가 있었습니다. 라벨 프린터로 방화셔터, 승강기 기계실, 엠디에프실 등 출력하고 부착 후 그 자리에 열쇠를 보관하였습니다. 그 결과 사용 후 제자리에 두는 습관이 자리 잡아 분실이 크게 줄고 찾는 시간도 줄어들었습니다. 라벨 프린터 사용법도 간단합니다.
라벨 프린터는 단순한 도구지만 관리사무소의 효율성을 높여주는 아주 유용한 장비입니다. 작은 변화가 현장을 바꾸는 힘. 여러분 현장에도 labeling 시스템을 도입해 보시길 추천해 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라벨 터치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라벨 터치 사용 전에 먼저 인쇄할 라벨 테이프를 선택합니다. 뚜껑을 오픈한 두, 한 뒤에 테, 라벨 테이프를 실장합니다. 뚜껑을 닫고 전원을 온합니다. 출력하고 싶은 단어를 입력합니다. 입력이 완료되었으면 노란 버튼을 눌러 출력을 실시합니다. 출력 버튼을 누르면 인쇄하고 싶은 라벨 테이프에 글자가 새겨져서 출력됩니다.